여기까지 무슨 일이야?
이거 네가 초롱이 준 거 맞지? 그래 안 그래?
그래.
도대체 이런 이유가 뭐야? 이제 와서 이런 이유가 대체 뭐냐고! 네가 이런 거 초롱이한테 준 이유가 뭐냐고! 그것도 몰래!
이게 무슨 짓이야? 내가 초롱이한테 휴대폰 사준 게 이렇게까지 찾아와서 난리칠 일이야?
뭐?
초롱이랑 나 거의 맨날 만나고 같이 일하는 사이야. 그런 사이에 그냥 통화 좀 하겠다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큰일이라고 이 난린데. 그냥 통화 좀 하면 안 돼?
안 돼! 죽어도 안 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네가 더 잘 알잖아. 앞으로 우리 초롱이한테 아무것도 하지 마. 넌 그럴 자격 없어.
뭐? 내가 왜 그럴 자격이 없어? 오빠, 계속 이런 식으로 나랑 초롱이 사이 막으면 나 초롱이한테 내가 엄마라는 거 말해버릴 거야! 아! 오빤 옛날부터 이랬어. 오빠는 오빠만 생각해. 그때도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 마음은 생각하지 않았어. 지금도 똑같아. 지금도 초롱이 마음은 생각도 못하지? 오빠가 휴대폰을 왜 뺐는지도 모르는 애한테 무작정 휴대폰 뺏어버리면 초롱이가 얼마나 상처받을지 생각 못해?
초롱이 상처? 너 지금 상처라고 했어? 우리 초롱이한테 가장 큰 상처를 준 사람이 누군데? 너야말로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한 게 하나도 없어. 모든 게 다 네 멋대로고 모든 게 다 네 맘대로야. 애초부터 이런 일이 왜 생겼는데? 네가 초롱이 버리지만 않았어도 우리 초롱이가 상처받을 일은 없었어. 엄마 없이 자란 것 자체가 상처라고. 근데 이제 와서 엄마라고 밝히겠다고? 넌 우리 초롱이가 얼마나 충격받을지는 생각 안 해?
그러니까 통화만 하겠다는 거잖아. 이건 나도 오빠도 아닌 초롱이가 원하는 거야. 다른 거 다 떠나서 초롱이 마음만 생각하면 안 돼?
너 이런 말 하는 거 참 웃기다. 그렇게 초롱이 생각할 거였으면 애초부터 왜 버렸는데? 네 입에서 초롱이 소리 가증스러워. 더 이상 우리 초롱이한테 다가가지 마. 여기까지만 해. 더 이상 안 참아.
나야, 할 얘기가 있는데 잠깐 만날 수 있어? 오빠, 내 기사 봤어?
어.
오빠, 내가 그 회장님 만난 건 그냥 광고 때문에 할 얘기가 있어서 잠깐 만난 거야. 그리고 얘기만 하고 정말 금방 헤어졌거든. 근데 기사가 이상하게 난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그 기사 사실 아니라고. 그래서 정정 기사도 나왔는데 그 기사도 봤어?
장미야, 그런 얘기 나한테 뭐하러 해?
오빠가 오해하는 거 싫어서.
오해할 게 뭐가 있어. 맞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나한테 그런 얘기 설명할 필요 없어. 그럴 이유도 없고. 아, 그리고 그 회장님이랑 너 잘 어울리더라.
아, 아니라니까? 어울리고 말고 그런 사이 아니라고.
장미야, 네가 누굴 만나든 나한테 해명할 필요 없어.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 나한테 설명할 이유도 없고. 잘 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오빠, 그냥 이대로 잠깐만 있어주면 안 돼?
내 사랑이 조금 느려서 이제야 너를 따라서 한 걸음 또 한 걸음 이별을 걷는다.
조심히 가.
그 오랜 시간이 걸려도 언제나 너의 뒤에서 돌아와 주길 기다려본다. 이곳에서.
야, 운동화 사세요.
저 운동화 좀 보고 가세요.
아, 안 되네. 너무 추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구경하고 가세요.
신발 보고 가세요.
아, 손님도 이렇게 없냐.
왜 이렇게 추워?
자, 신발 사세요. 신발 한번 보고 가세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운동화 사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쩐 일이세요?
백장미 씨가 이것 좀 전해달라고 해서 가지고 왔어요. 아, 백장미 씨가요? 그게 뭔데요? 난로예요.
아, 저, 아, 저희 난로 필요 없는데요.
백장미 씨가 꼭 전해달라고 했어요. 저 시키는 대로 하는 입장이라 설치하고 갑니다.
아, 그냥 가져가시라고요. 그리고 백장미 씨한테 저희 이딴 거 필요 없으니까 다시는 보내지 말라고 전해주십시오. 너 여기서 뭐해?
그게... 그게...
너 진짜 뭐하는 애야?
오빠,
이재훈 회장이랑 손잡고 다니고 데이트하면서 괜히 운동화 사와서 홍보해주고 그러놓고 또 난로 보내고 여기 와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 대체 왜 이런 건데? 그러면서 사람 마음 다 헤집어 놓고 너 지금 나가지고 또 장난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 오빠 가지고 장난한 적 없어.
그럼 대체 왜 이런 건데? 내가 불쌍해 보여? 내가 안쓰러워? 네 눈엔 내가 그렇게 안 돼 보여? 나 동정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럼 대체 이런 이유가 뭔데?
보고 싶어서. 오빠가 보고 싶어서 그랬어. 오빠가 걱정돼서 그랬어. 다른 사람 만나서 오빠 다 잊어버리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 자꾸 오빠만 생각나고 오빠만 걱정되고 오빠만 보고 싶어. 하루 종일 오빠 생각밖에 안 나고.
가끔 생각이 날 때, 자꾸 보고 싶을 때, 너의 얼굴이 아른거릴 때, 고장난 시계처럼 멈춰버린 기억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너 정말 왜 이래?
속에서 너를 찾아내곤 해.
나보고 어쩌라고.
오빠, 내가 잘못했어.
너는 웃고 있지만 슬퍼 보여.
미안해.
애써 참고 있지만 아파 보여. 미처 내가 몰랐던 너의 사랑을 이제 하나하나씩 느껴. 내 사랑이 조금 이제야 너를 따라서 한 걸음 또 한 걸음 이별을 걷는다.
벌써 오빠 집 다 왔네.
그러게.
오빠, 초롱이 깰 때까지만 조금만 더 같이 있으면 안 돼?
그러자.
오빠 아까 우리 찍은 스티커 사진들 어디 있어? 좀 보게.
여기.
아, 우리 초롱이 너무 예쁘다.
그래? 어디 봐.
헐, 뽀뽀한다. 아빠랑 언니랑 뽀뽀하는 거야?
어?
응.
아빠하고 장미 언니하고 뽀뽀했대요. 뽀뽀했대요.
아니야, 안 했어.
그래, 초롱아, 장미 언니하고 아빠 뽀뽀 안, 안 했어.
했잖아. 아빠랑 언니랑 뽀뽀했잖아.
어, 초롱이가 꾸, 꿈 꿨나 보다. 초롱아, 꿈이야, 그거.
꿈 아니야.
꿈이야. 진짜가 아니고 꿈이야, 초롱아.
진짠데, 진짜 봤는데. 꿈 아니란 말이야.
어, 어, 오빠 왜 이래 울려?
아,
아, 초롱아 울지 마, 울지 마. 어.
아, 초롱아, 아빠가 미안해.
울지 마, 울지 마.
어? 아빠가 미안해. 초롱아, 울지 마, 뚝.
어, 초롱아 미안해.
꿈 아니라고! 꿈 아니라고!
어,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초롱아, 미안해.
뽀뽀하는 거 진짜로 봤단 말이야. 근데 왜 꿈이라고 해?
어, 언제 이렇게 깜깜해졌지? 초, 초롱아, 얼른 집에 들어가자. 할머니 기다리시겠다, 그지?
초롱아, 우리 또 만나. 잘 자.
흥.
어떡해.
내가 잘 달랠게. 얼른 가.
응. 오빠 전화해.
알았어.
우리 딸 너무 이쁘다.
엄마 울지 마요. 엄마 울면 장미도 눈물 나. 울지 마요. 화장 지워져.
아, 그러게. 엄마 안 울어.
우리 아빠 엄마한테 반했대요.
뭐라고?
장미야, 준비 잘해. 이따 봐.
자, 양가 부모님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입장!
자꾸만 되뇌어보다가 그리워해 바보처럼 아직도 지우지 못하고 커져가나 봐. 키우고 있나 봐. 내 원하지 못하는 상처 끌어안고 터질 듯 파고드는 기억 터질 듯 쥐어오는 심장이 너를 데려다 놓고
오빠! 그래, 난 뽀뽀쟁이다 뭐. 너! 내 딸한테서 안 떨어져!
터질 듯 살아가고 있어. 터질 듯 버텨내고 있어. 난 죽도록 사랑한 너를 끌어안고서
끄네.
나도 언니처럼 이쁜 엄마 있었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버텨낼 거야 너를 위해서.
자, 이제 아름답고 행복한 장밋빛 미래를 향해서 신랑 신부 행진!